안녕하십니까, 박종철 TV입니다. 2021년 8월 11일 롯데 대 NC 창원구장 경기를 경기 분석해 드리겠습니다. 오늘은 폴랑코가 선발 출격을 했습니다. 선발 출격을 했는데 5이닝 3실점을 했지만 타선의 지원을 조금 받으면서 시즌 6승을 달성을 했습니다. 시즌 6승을 달성했는데 오늘은 뭐 그렇게 제가 봤을 때는 컨디션이 그래 좋아 보이지 않았습니다. 오늘 폴랑코는 공격적인 피칭은 좋았습니다. 공격적인 피칭은 좋았는데 너무 공격적인 피칭을 하면서 참 나중에 후반 가서 4회 1점, 5회, 4회 말에 1점, 5회 말에 2실점을 하면서 결국 3실점을 했습니다. 오늘은 제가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투수, 선발 투수든 뭐 중간 투수든 마무리 투수든 공격적인 피칭을 해야 된다고 제가 이야기를 했었습니다. 근데 오늘 폴랑코는 뭐 공격적인 피칭을 했습니다. 뭐 초구, 투 스트라이크를 빨리 잡아가면서 피칭을 괜찮았는데 투 스트라이크를 잡아놓고 나서 왜 자꾸 변화구 직구가 가운데로 몰리는지 던지는지 참 오늘 제가 말씀드렸습니다만 슬라이더도 있고 체인지업도 있고 정 안되면 직구 가운데 높은 공으로 타자를 좀 유인하는 헛스윙 유인하는 공을 던지라 했는데 변화구도 그렇고 직구도 그렇고 가운데로 많이 몰렸습니다. 투 스트라이크 이후에 이렇게 던져버리면 답 없습니다. 오늘 같은 경우는 솔직히 말해서 어저께도 말씀을 드렸지만 오늘도 똑같은 이야기입니다. 지금 NC가 약팀은 아니지 않습니까? 근데 지금 선수들이 빠지면서 주축 선수들이 빠지면서 지금 약체팀으로 내려앉았습니다. 내려앉았기 때문에 투 스트라이크 이후에 한가운데로 직구 구속이 빠르기 때문에 던지면 원래 안 되지만 지금 타순이 약하기 때문에 던져도 삼진을 잡았습니다. 뭐 박준영이나 이런 지금 백업 선수들 이런 선수 삼진을 잡았지만 결국 나중에 나승엽이한테 투볼 투 스트라이크에서 변화구 가운데로 거의 몰리공 던지면서 홈런을 맞았지 않습니까? 이거는 있지 않습니까? 지금 NC가 약팀이기 때문에, 약팀이라기보다는 주전 선수가 많이 빠졌기 때문에 대체 백업 선수들이 들어와서 이렇게 하는 거지. 어저께도 말씀드렸지만 LG하고 이제 주말 경기 들어가는데 LG한테 그렇게 들어가 버리면 답 없습니다. 난타당합니다. 지금은 백업 선수고 거의 1.5군 선수기 때문에 통하는 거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그런 선수한테는 통하지만 나성범이나 양의지, 그 다음에 저 누굽니까? 알테어 뭐 이런 선수는 원래 주축 선수이지 않습니까? 이런 선수한테는 안 통합니다. 거의.
오늘 뭐 양의지나 알테어 같은 경우는 둘이는 컨디션이 안 좋았습니다. 주축 선수지만 컨디션 안 좋을 때도 있지 않습니까? 그럴 때 말고는 안 통합니다. 제가 누누이 그렇게 이야기를 했지만 제가 1회부터 말씀드렸습니다. 공격적인 피칭은 참 좋습니다. 좋지만 투 스트라이크 이후에 원볼 투 스트라이크, 노볼 투 스트라이크 이럴 때, 투볼 투 스트라이크 이럴 때 저렇게 가운데로 넣으면 안 된다고 계속 이야기를 했는데 결국 4회 들어와서 나성범이한테 홈런을 맞아버리고 5회 실점을 해버리고 하지 않습니까? 결국 합니다. 결국 이게 그런 볼 패턴 모르겠습니다. 뭐 또 해설하는 사람 KBS나 MBC, SBS나 스포티비는 또 어떻게 이야기할지 모르겠지만 오늘 투포수 볼 배합 정말 안 좋았습니다. 그렇게 던지면 그게 볼 배합이 안 좋다는 증거입니다. 투 스트라이크 이후에 한가운데로 잡아넣는 게 볼 배합이 좋다면 말이 됩니까? 그게 안 좋은 겁니다. 그거는 당연히. 모르겠습니다. 또 전문가들 어떻게 이야기할지 모르겠지만 오늘 정말 안 좋았습니다. 지금 지시완이가 오늘 좀 포수로 오늘 선발로 나와가지고 저 만루 홈런을 때리면서 뭐 오늘 좀 롯데에 큰 보탬이 됐는데, 뭐 타격은 타격이라고 그렇게 하지만 타격은 타격이지만 포수 리더도 중요합니다. 투수 리더도 중요하기 때문에 볼배합 그렇게 하면 안 됩니다. 모르겠습니다. 투수가 오늘 리드를 해서 간 건지 안 그러면 포수가 리더를 해서 간 건지 안 그러면 벤치에서 요구를 한 건지, 보통 콩고 행거 코치, 배터리 수석 코치 겸 배터리 코치인데 지시를 많이 합니다. 포수들 오면 벤치로 많이 고개를 돌립니다. 지시를 받는 거, 그게 지시 받는 겁니다. 결론적으로. 정말 이렇게 볼 배합하면 안 됩니다. 결론적으로. 그리고 오늘 플랑코 투수가 벤치에서 웃는 모습이 카메라에 잡혔는데 지금 플랑코가 웃을 때 아닙니다. 만약에 제가 플랑코였으면 그렇게 안 합니다. 플랑코 이성적으로 올해 끝나면 재계약 절대 안 됩니다. 제가 만약 플랑코였으면 안 웃습니다. 지금 그게 5이닝 30점 하고 내려와서 더그아웃에 와가지고 그 선수들하고 웃을 때입니까? 그게 아닙니다. 제가 만약 플랑코였으면 더 열심히 해가지고 재계약하려고 노력하려고 하면서 좀 심각한 표정을 짓고 있고 이렇게 해야지. 참 한심했습니다. 정말 한심했습니다. 정말 자기가 오늘 정말 잘 던지고 내려와서 웃고 있으면 말 안 하지요. 누가 말합니까? 근데 그게 아니지 않습니까? 지금 플랑코는 지금 외국 용병 선수들은 다 딸랑딸랑합니다. 올해 끝나면 재계약 거의 안 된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저는 하지 말아야 된다고 하는 사람이지만 모르겠습니다. 사람 또 구단에서 어떻게 할지 모르겠지만 계약 안 해야 됩니다. 솔직히 말해서. 그러면 더 열심히 해서 재계약 할 수 있게 더 열심히 해서 올려야 되는데 폴랑코는 그런 기량이 오르는 것 같지 않습니다. 솔직히 말해서. 참 그러기에 정말 안타깝습니다. 하여튼 결론적으로 오늘 롯데가 지시완이 2회 초에 만루 홈런을 때리면서 4대0으로 앞서가다가 4회 말 1실점, 5회 말 2실점 하면서 또 4대3으로 쫓기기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좀 6회 초에 이대호가 좌월 솔로 홈런을 때리면서 5대3 좀 앞서갔지만 또 6회 말 바로 1실점 하면서 5대4가 됐습니다. 그때 5대4가 되면서 제가 7, 8, 9 이제 중간 계투진 올리기 시작했는데 참 교체 타이밍 정말 중요하다 했는데 참 진짜 간이 몇 번 내려앉았습니다. 결론적으로 결과적으로 9회에 김원중이 올라와서 위기는 좀 맞았지만 오늘 공은 좋았습니다. 공은 좋아서 제가 오늘 공 정말 좋습니다. 어느 정도 정말 컨디션이 괜찮습니다. 이래가지고 오늘 막을 수 있다고 제가 중계하면서도 이야기했지만 결국 막았습니다. 막으면서 오늘도 14세이브를 달성했는데 참 중간 계투진 참 서튼 감독은 투수를 교체해야 될 때는 교체 안 합니다. 근데 교체 안 하고 좀 더 던져야 될 선수인데 이때는 또 교체를 해버립니다. 나균안이도 오늘 올라왔습니다. 6회에 올라왔는데 강진성이한테 솔로 홈런을 맞고 맞았지만 뒷타자 초구에 플라이를 잡고 해가지고 좀 갔으면 좋겠는데, 그러니까 이렇게 바로 바꿀 게 아니고 상황을 보고 이 투수가 좀 안 좋다 싶다. 홈런을 맞아도 구위가 좋은 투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좀 더 던지게 하는 겁니다. 무조건 실점한다고 투수를 교체하라는 게 아닙니다. 구위를 봐가지고 이 선수는 홈런을 맞아도 안타를 맞아도 괜찮네. 오늘 투구가 괜찮네. 이런 선수가 있습니다. 그거를 파악을 해야죠. 나균안은 좀 더 던지게 했으면 좋겠는데 그냥 한 타자 잡고 바로 교체해버렸습니다. 강윤구 올라와서 실점을 하지 않았지만 강윤구도 맞고 강윤구가 6회 3분의 2이닝을 막아주면서 넘어갔지만 강윤구는 제가 올 때 NC하고 트레이드 될 때 선발로도 이야기를 했었습니다. 제가. 근데 오늘 던지는 거 보니까 선발은 하기 힘듭니다. 강윤구 같은 경우는 제가 볼 때는 구속도는 141 정도밖에 나오지 않고 중간으로 좀 좌완 투수 좌타자 상대로 원포인트나 이 정도는 좀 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제가 볼 때는 선발은 힘듭니다. 솔직히. 그리고 김진욱이가 7회 올라왔습니다. 첫 타자 상대 딱 했을 때 안 좋았습니다. 오늘 제구가 안 됐습니다. 김진욱이 정말. 그래야 제가 타자 가고 나면 출루시키고 나면 교체를 해야 된다 이랬는데 교체 안 했습니다. 계속 갔습니다. 결론적으로 계속 갔습니다. 계속 갔는데 뒤타자 정말 박준영이가 친 타구가 잘 맞았는데 저 마차도가 다이빙 캐치를 하면서 직선타로 잡았습니다. 그래서 병살타로 물러나가지고 오늘 실점을 하지 않았습니다. 제가 봤을 때는 서튼 감독이 저 김진욱이가 지금 다음 타자 나성범이었습니다. 나성범 좌타자가 상대하기 위해서 올린 것 같은데 계획은 그렇게 올리도 올려가지고 컨디션이 좋지 않으면 김기한 때 컨디션이 안 좋았습니다. 안 좋으면 교체를 해야 됩니다. 그 선수가 투수가 올라와서 컨디션이 좋지 않은데 좌투수라는 이유만으로 좌타자 나성범이 상대해야 된다고 컨디션 좋지 않은 투수를 계속 던지게 하면 안 됩니다. 결론 오늘 운이 좋아서 7회에 7회 말에 실점을 하지 않은 거지. 결론 나중에 이거 있지 않습니까? 운 안 따랐으면 그 박준영 거 완전 중전 안타입니다. 중전 안타. 그래 해도 나승엽이는 또 승부를 했을 겁니다. 그렇게 생각하고 올렸기 때문에 서튼 감독은 무사 1, 2루 때 나성범 만났으면 김진욱 그렇게 못 던집니다. 뭐 김진욱이 나성범 삼진으로 돌렸지만 그건 2사 때고, 이렇게 투수 운영하면요 절대 거의 99% 못 이깁니다. 솔직히 1점 차 때 이래 해버리면 진짜 1점 2점 차 때는 감독이 언제 딱 좋은 타이밍에 진짜 이때 적재적소에 투수를 교체해야 되는데 그냥 컨디션 좋든 안 좋든 그냥 생각에 김진욱이는 나성범까지 상대를 해야 된다 이런 생각을 올렸습니다. 결론적으로. 그러니까 컨디션 좋든 안 좋든 끝까지 가는 겁니다. 그렇게 해서는 절대 안 됩니다. 올릴 때 그래 생각을 했어도 김진욱이가 김기환 좌타자 하고 상대하는데 오늘 제구도 안 되고 안 좋네. 그럼 교체를 해야죠. 그거를 컨디션이 안 좋은 걸 알고 있는데 나성범이 때문에 끝까지 놔둬야 된다? 그거는 정말 어리석은 짓입니다. 어리석은. 그러니까 롯데 성적이 이 꼴 아닙니까? 이 꼴. 정말. 그리고 또 오현택이 돌아서 제가 오현택이는 누누이 이야기했습니다. 오현택이는 올라온 반쪽 투수라고. 오현택이 오늘 올라와가지고 얼마나 불안했습니까? 솔직히 말해서. 그냥 가운데 던집니다. 가운데. 가운데 있잖아. 몸쪽, 오현택이가 던질 때 몸쪽으로 들어가는 거 있지 않습니까? 그거는 던지고 싶어서 던진 게 아니고 잘못 들어간 겁니다. 잘못. 밀리가 들어간 겁니다. 바깥쪽으로 던져야 되는데 밀리가 들어가. 제가 오현택이는 올림픽 휴식기 전에도 이야기를 했습니다. 올라올 때. 저 같으면 제가 감독이면 오현택이 안 쓴다고. 오현택 쓸 바에는 정우준이 쓴다고. 지금 신인 정우준이 사이드 있지 않습니까? 훨씬 좋습니다. 사이드 정우준이는 이제 신인이고 커가야 될 투수기 때문에 오현택이는 좀 있으면 은퇴해야 될 선수입니다. 그렇다고 오현택이가 잘하고 있으면 말도 안, 정우준이가 더 잘하는 선수인데 신인이지만 더 잘하는데 왜 정우준을 안 쓰고 자꾸만 오현택이를 쓰는지, 자꾸만 이런 식으로 의문을 갖게 하니까 자꾸만 뒤에서 이상한 말이 나오는 겁니다. 뭐 먹은 거 아니냐. 어? 납득이 가는 선수 기용을 해야죠. 오현택이 올릴 바에는 최준용이가 뒤에 올라왔습니다. 그럼 최준용이를 바로 올려야죠. 아, 정말 투수 운영하는 거 진짜 갑갑합니다. 갑갑해 진짜. 오늘도 결론적으로 1회 초 무사 1, 2루 희생번트 안 됐습니다. 2회 초 무사 1, 2루 희생번트 안 됐습니다. 뭐 2회 말 2회 초에는 홈런이 나와서 뭐 4점을 냈지만 1회 초는 무득점했지 않습니까? 근데 7회 말 무사 1루에 김진호 아까 말씀드렸죠. 교체해야 되는데 교체 안 했습니다. 계속 뭐 운이 엄청 따라서 실점 안 했 거지. 김진욱이가 잘 던져서 실점 안 한 거 절대 아닙니다. 그리고 8회 말 1사 2루에서 오현택, 이때는 오현택 교체했습니다. 이거는 제가 볼 때는 오현택이 올릴 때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저 누굽니까? 김진욱이 올릴 때하고 똑같이 두 타자 상대하러 올라온 겁니다. 오현택이는 알테어까지. 그래서 교체한 겁니다. 제가 볼 때는. 그때 뭐 상황에 맞아서 교체한 게 아니고 양의지 알테어만 딱 두 명만 상대하고 내려온다고 생각했기 때문에 감독이 그렇게 생각하고 있어서 내린 겁니다. 이거는 그 타이밍이 오현택이가 컨디션이 안 좋아서 교체한 게 아니고 생각을 그렇게 하고 올린 겁니다. 결론적으로. 그리고 9회 초에도 한동이 안 좋지 않습니까? 그러면 5대4로 지고 있으면 5대4로 지고 있으면 5대4로 지고 있으면 9회에 선두 타자 한동이면 대타를 써야죠. 한동이 대타 안 쓰죠. 오늘 계속 안 좋았는데 한동이 뭐 첫 타석 볼넷 나와가지고 우익수 플라이 3루 땅볼 결과적으로 9회 초에도 나와 삼진 당했습니다. 그러면 한 점 차로 불안하며 그렇다고 김원중이가 솔직히 믿을 만한 마무리는 아니지 않습니까? 그러면 한 점이라도 더 낸다는 생각에 대타를 써가지고 해야지. 아, 대타도 쓰지 않고. 그리고 뒤에 8회 초에 그 뒤에 원아웃에 추재현이가 중전 안타를 때렸습니다. 중전 안타를 때렸으면 추재현이도 다리 빠릅니다. 그러면 추재현이도 도루시키면 되는데 나중에 지시완이가 유격수 플라이 되고 2사 때 장두성으로 대주자를 썼습니다. 대주자를 쓸 것 같으면 있지 않습니까? 1사 때 써야죠. 1사 때 바로 써야죠. 바로 써가지고 1사 때 좀 흔들면서 도루를 시켜야 되는데 이제 지시완이가 죽고 나니까 바로 대주자 썼습니다. 이것도 대주자 쓰는 타이밍도 안 맞습니다. 솔직히 말해서.
바로 진짜 도루 사인을 낼 것 같으면 바로 주자로 주제 안타 치고 나갔을 때 바로 대주자 써야죠. 그런데 이것도 아니고, 참 진짜 작전 쓰는 거 보면 뭐 제가 도루 작전 내야 된다. 작전을 잘 냈습니다. 근데 장두성이가 도루 실패는 했지만 실패를 해도 작전은 내야 되는 겁니다. 작전 실패하는 거 두려워가지고 작전 안 된다. 그거는 말도 안 되는 소리입니다. 작전을 내가지고 다 성공할 수는 없지 않습니까? 실패를 하는 게 작전을 해가 실패를 할 수 있는 겁니다. 당연히. 그 실패가 두려워서 작전 안 쓴다. 그러면 그런 사람은 지도자를 하면 안 됩니다. 그런 감독이 어디 있습니까? 제가 장두성이 도루 실패했지만 잘했다고 했습니다. 저렇게 작전을 내야 되는 겁니다. 실패하더라도. 근데 한 가지 1사 때 추재현이가 안타 치고 나갔을 때 바로 교체를 했었어야죠. 그럴 것 같으면. 그러니까 참 서튼 감독은 작전도 잘 안 내지만 어쩌다가 작전 내는 거는 또 납득이 안 갑니다. 작전 내는 게. 참 이상합니다. 진짜. 참 진짜. 매번 이렇게 작전도 잘 안 내고 작전을 내는데 그것도 타이밍도 안 맞고 참 그러니까 너무 답답한 겁니다. 정말. 그리고 내일부터는 있지 않습니까? 한동희 주전으로 계속 넣으면 안 됩니다. 오늘도 나승엽이 1루로 또 들어있는데 1루로 쓰지 마십시오. 저번에도 1루 써가지고 타격까지 안 좋았지 않습니까? 수비 부담 큽니다. 저도 4인 야구를 하지만 뭐 프로야구하고 4인 야구 비교할 바는 아니지만 자기 포지션 아닌데 들어가면 긴장합니다. 솔직히 말해서 멀티로 하는 선수들이야 그렇게 뭐 좀 덜 되겠지만 나승엽은 멀티가 아니지 않습니까? 계속 3루수를 썼었고 근데 또 오늘도 1루로 정훈이 빠지면서 1루로 넣어버리고 그렇게 하면 안 됩니다. 그러니까 3루 한동희 안 좋으면 나승엽이하고 계속 교대로 해야 됩니다. 지금 다른 선수들은 안 좋으면 교대로 해주지 않습니까? 근데 왜 한동희만 유독 컨디션이 안 좋고 성적이 안 나는데 왜 계속 붙박이로 넣습니까? 그거는 그러니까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의문사항을 가지는 겁니까? 저 선수한테 뭐 받아먹은 거 아니냐? 그 이야기가 나오는 겁니다. 일관성 있게 해야 됩니다. 일관성 있게. 다른 선수도 그렇게 하면 더 이야기 안 하지 않습니까? 다른 선수는 안 좋으면 돌아가면서 넣는데 왜 한동희만 유독 그렇게 하냐 이 말이죠. 제발 내일부터는 나승엽이 먼저 선발로 넣어주세요. 넣어주시고 그렇게 해야 됩니다. 내일은 롯데가 최영환, 저 NC는 신민혁이 나옵니다. 신민혁이 나오는데 내일도 충분히 이길 수 있는 경기입니다.
뭐 2승했다고 느슨느슨 할 롯데 그런 여유 없습니다. 스윕 다 잡아야 됩니다. 네. 그러니까 서튼 감독, 정말 저 진짜 제가 구단주면 바로 자릅니다. 솔직히 말해서 이거는 감독이 성적을 안 내서 못 내가지고 그런 것도 있겠지만 납득이 가는 경기를 해야죠. 납득이 가는 경기를. 감독이 자기 할 일 안 하고 월급 받아가는데 제가 구단주면 바로 자릅니다. 경질해버립니다. 계약할 때 그렇게 해야죠. 그렇게 해야 됩니다. 계약할 때. 그렇게 해야지 성과연봉제 해야죠. 그렇게 해야지 감독도 더 열심히 하죠. 지금 안 되는 작전도 내는 것도 아니고 똑같은 경기를 계속 하는데 참 성적 안 나는데 계속 합니다. 이렇게. 그건 너무 무책임한 감독입니다. 진짜. 참 답답합니다. 하여튼 뭐 오늘도 정말 진땀나는 승리를 했습니다. 오늘도 5대4로 이겼는데 내일도 꼭 이겨가지고 스윕 잡아야 됩니다. 이제 주말 경기는 LG입니다. LG는 NC하고 다릅니다. 다르기 때문에 지금 1위 하고 있는 팀이고 롯데가 뭐 지금 이 실력으로 LG하고 맞서가지고 이길 확률이 얼마나 높겠습니까? 거의 낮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선에 세 경기 잡아놓고 가야 됩니다. 그러니까 내일 정말 서튼 감독이 진짜 서튼 감독한테 부탁도 안 하겠습니다. 안 하니까 선수들이 좀 잘해줬으면 좋겠습니다. 하여튼 제가 매일 말씀드리지만 자기 감독으로는 롯데 전 2군 감독 박정태 감독을 꼭 좀 선임을 해 주십시오. 그러면 정말 성적 날 수 있습니다. 지금 감독보다는 훨씬 납니다. 그리고 롯데 윤학길 선수 등번호 29번 꼭 영구결번 시켜 주십시오. 계속 저는 해줄 때까지, 수용을 해줄 때까지 영상에는 계속 남길 겁니다. 뭐 지금 제가 인기가 없는 사람이기 때문에 보는 사람이 많이 없지만 뭐 사람 일은 모르지 않습니까? 제가 뭐 언제 또 좀 인기가 조금 나아져서 이 영상을 롯데 구단에서 볼 수도 있는 거고 좀 봐가지고 좀 해주십시오. 해줘야 되는 겁니다. 그런 거를 왜 안 해줍니까? 정말 정말 도둑놈 싶습니다. 진짜 부려먹을 때는 그렇게 해먹고 나중에 다 부려먹고 나서 안 해준다. 그건 아니지 않습니까? 좀 해주십시오. 그리고 제가 아프리카 TV에서 방송을 하는데 제가 이 영상 보시고 저하고 중계방송 실시간 라이브 방송을 같이 하고 싶으시면 아프리카 방송에서 XXLOTTXX를 쳐주십시오. 그러면 제 사이트로 들어옵니다. 그 사이트로 들어오셔가지고 즐겨찾기 눌러주시면 제가 방송이 시작할 때 알람이 갈 겁니다. 그러면 정말 편리하실 겁니다. 그리고 유튜브에서 이 영상을 보시고 좀 좋아요, 구독, 좋아요 좀 눌러주십시오. 눌러주시면 저한테 큰 힘이 될 겁니다. 그리고 구독하신 분들은 좀 주변에 좀 구독, 홍보 좀 많이 해주십시오. 그러면 제가 더 열심히 할 수 있을 겁니다. 하여튼 오늘 경기는 롯데가 NC한테 5대4 정말 짜릿한 승리를 정말 진짜 짜릿한 승리를 거뒀다는 소식을 전해드리면서 오늘 경기 분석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